보여요? 죽음을 쫓는 가디언 데스칼루다예요. 하, 저 불덩이에 맞는다면 정말 목숨을 부지하기 힘들 것 같네요. 데스칼루다는 날카로운 발톱과 강력한 부리를 이용해 공격한다고 해요. 특히 거대한 날개를 펼쳐 비행을 시작한다면 모든 것을 소멸시킬 때까지 치명적인 화염 공격이 이어질 거예요. 하지만 피할 수만 있다면 오히려 반격의 기회로 삼을 수 있겠죠? 위기는 기회라는 말 잊지 말아요.